배고파요. 너무 아파요. 날 불쌍히 여겼으면 좋겠어. 집에 가기 싫어요. 집에 가면 아파요.
해마다 늘어나는 아동학대 사건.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아이들의 마음. 이 순간에도 소중한 아이들이 아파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천이십일 년 민법상 징계권 폐지. 누구도 어떤 이유로도 아이들을 체벌할 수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라북도 경찰청장 이형세입니다. 민법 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는 아동 권리 보호의 시작입니다. 훈육을 이유로 아이를 학대하는 행위는 더 이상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아동학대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의 관심과 실천을 통해 아동학대로부터 안전한 전북을 만들어 갑시다. 전북경찰의 신고전화 일일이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라북도의 의장 송지영입니다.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소중한 만큼 사랑으로 안아주세요. 사랑받고 자란 아이들이 사랑을 베풀 줄 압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라도 아동학대는 사라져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더불어민주당 간사 김성주 의원입니다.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의 동반자가 되어주세요. 소중한 만큼 사랑으로 안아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서울 광진을 국회의원 고민정입니다. 저는 현재 보건복지 상임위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아동학대에 대해서 많은 법안들을 발의하고 있습니다. 어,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소중한 만큼 사랑으로 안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굿네이버스 전북지역본부의 김경환 지역본부장입니다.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바로 아동 권리의 시작입니다. 어린이가 행복한 전라북도를 위해서 굿네이버스 전북지역본부가 아동 권리 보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소중한 만큼 사랑으로 안아주세요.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이 사라진 것 다들 알고 계셨는지요? 아이에 대한 체벌 한 대도 학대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아동학대 신고는 일일이 번, 상담은 일이구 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아름답고 소중한
미성년자 아동에게
고통은 그만,
한 대도 학대입니다.
아동 권리의 시작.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아, 미, 고. 아름답고 소중한 미성년자 아동에게 고통은 그만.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한 대도 학대입니다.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때리지 말고 사랑으로 안아주세요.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한 대도 학대입니다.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아, 미, 고. 아름답고 소중한 우리 미성년자 아이들에게 고통은 그만.
아동은 따끔하게 혼내는 존재가 아닙니다. 민법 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아동 권리 보호의 시작입니다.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소중한 만큼 사랑으로 안아주세요. 화이팅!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한 대도 학대입니다.
십일월 십구일 세계 아동학대 예방날을 맞아 인사드립니다. 아이들을 때리지 말고 안아주세요.
소중한 만큼 사랑으로 안아주세요.
민법 제구백십오 조 폐지. 아동 권리의 시작.
민법 제구백십오 조 폐지. 한 대도 학대입니다.
민법 제구백십오 조 폐지. 아동 권리의 시작.
한 대도 학대입니다. 아동 권리의 시작. 소중한 만큼 안아주세요. 때리지 말고 안아주세요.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소중한 만큼 우리 아이들을 사랑으로 안아주세요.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소중한 만큼 사랑으로 안아주세요.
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민법 제구백십오 조 부모의 징계권 폐지.
소중한 만큼 사랑으로 안아주세요.
부모의 징계권 폐지.
때리지 말고 안아주세요.
아동이 꿈꾸는 오늘.
전라북도가 바꾸는 내일.